빈스윙을 한번 보자. 하고 백탑에서 버티는 거 한번 멈- 멈추면 멈춤. 자, 멈춘 상태에서 움직임이 없게 내려와야 된다. 자, 도장 보고. 음, 그렇지. 계속 좋고. 도장 보고 뭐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. 그렇지. 백 점. 완벽해. 지금도 완벽해. 자, 그거를 과도하게 멈춰야 돼. 이? 그렇지. 진기야, 이거를 네가 진짜 일, 일이 아니라 개미 똥구멍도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그리고
어? 어.
<laughs> 개미 똥구멍도 움직이지 마라 이래갖고 올리려고.
네가 과도하게 쳐야 돼. 그래야지. 어? 그래야지 그대로 내려왔을 때 스퀘어하게 맞아 지금. 넘어갔다 오면 네가 뭔가 보상을 해야 돼. 이? 자, 공 잘 보고 롱아이언이라고 생각하고. 자, 도장 보고 멀리 멈추기. 음, 도장 보고 멈추기. 그렇지. 나이스다. 진짜 좋다.